운전면허 안 바꾸면 진짜 취소될 수 있다는 거 아셨어요? 하루만 남겨도 과태료 4만원이래요. 그냥 버리는 돈이에요. 갱신 시기 잘못 알면 면허도 날리고 보험료 혜택도 놓칩니다. 올해가 끝나기 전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 영상 한 번이면 면허 연장도 수월하게 하고 4시간 대기 줄이고 보험료 5%까지 아끼는 꿀팁까지 전부 챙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손해 안 보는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내년부터 운전면허 갱신 제도가 전면 개편됩니다. 지금 운전면허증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특히 1종, 2종 운전면허를 소지한 분들, 갱신 대상이신 분들은 더 주목해 주셔야 합니다. 연말이면 전국의 운전면허 시험장은 인산인해가 됩니다. 왜일까요? 바로 갱신 대상자들이 한꺼번에 몰리기 때문입니다. 올해만 해도 갱신 대상자가 무려 487만 명이에요. 그런데 이 중에서 8월까지 갱신을 마치신 분들은 절반도 되지 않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러면 나머지 절반 이상은 언제 움직일까요? 맞습니다. 연말에 몰리는 거죠. 그 결과 11월부터 12월 사이에 운전면허 시험장은 하루 방문자 수가 무려 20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무려 4시간 이상 대기해야 하는 사례도 많다고 해요. 반면 1월이나 2월처럼 초봄에는 하루 평균 방문자가 7만 명 정도로 줄어들기 때문에 비교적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미루지 말고 바로 갱신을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운전면허 갱신을 할 때 제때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하루만 기한을 넘겨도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1종 4만원, 2종 2만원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1년 이상 지연할 경우에는 면허가 아예 취소될 수도 있습니다. 운전은 물론이고 신분증으로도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은행 업무나 관공서에서 본인 확인이 불가능해진단 말입니다. 그래서 꼭 지금 체크해 보셔야 할 게 있습니다. 내가 올해 갱신 대상자인가? 자, 여기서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내년부터 바뀌는 새로운 운전면허 갱신 제도입니다. 기존에는 10년 주기로 그 해 1월 1일부터 10월 31일까지 갱신을 하도록 되어 있었죠. 그런데 이 방식이 문제였던 겁니다. 다들 연말에 하지 뭐 하고 미루다 보니 혼잡이 반복됐던 겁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갱신 기준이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냐고요? 바로 내 생일 기준으로 전후 6개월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6월 생일이라면 1월부터 6월까지는 갱신 가능, 6월 이후 12월까지도 갱신 가능합니다. 즉, 내 생일을 중심으로 앞뒤로 6개월 동안 언제든지 갱신할 수 있는 거죠. 이 방식이 도입되면 연말 혼잡은 크게 줄어들 걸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은 이 새로운 제도는 내년부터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올해 12월까지는 여전히 기존 제도로 운영되니 갱신 대상자이신 분들은 절대 미루지 마시고 지금 바로 갱신 절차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갱신 절차는 어떻게 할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가까운 운전면허 시험장이나 경찰서를 방문하는 겁니다. 요즘은 온라인 신청도 가능하긴 하지만 모두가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 1종 대형 면허나 특수면허를 가지신 70세 이상 고령자, 그리고 75세 이상 2종 보통면허 소지자는 반드시 현장 방문이 필요합니다. 방문 시 필요한 서류는 아래와 같습니다. 기존 운전면허증, 최근 6개월 이내에 촬영한 증명사진, 건강검진 이력. 만약 건강검진 이력이 없다면 현장에서 신체검사를 받게 되며 이때는 소정의 비용이 추가가 됩니다. 수수료는 면허 종류와 실물 모바일 여부에 따라 달라지며 최대 21,000원 정도 예상됩니다. 카드 결제 가능하고요. 이렇게 갱신을 마친 후에는 온라인 신청자라도 면허증 수령은 직접 시험장에 방문해서 해야 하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운전면허 갱신 대상자와 절차, 그리고 달라지는 제도에 대한 첫 번째 내용이었습니다. 이번에는 65세 이상 고령 운전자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운전면허 갱신을 앞두고 있거나 자동차 보험료를 절약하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끝까지 들어주세요. 우선 고령 운전자를 위한 교통안전교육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 교육을 이수하면 자동차 보험료를 최대 5%까지 할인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먼저 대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75세 이상 운전자는 면허 갱신 시 의무적으로 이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65세 이상 운전자는 자율 참여 대상이지만 보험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적극 권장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교육이길래 보험료까지 할인이 될까요? 이 교육의 정식 명칭은 고령 운전자 교통안전교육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시력, 반응 속도, 판단력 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신체적 변화에 맞춰 안전운전 습관을 다시 익히도록 돕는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지능력 검사, 신체 기능 진단, 상황별 운전법, 최신 교통법규와 변경된 면허 제도에 대한 정보 제공. 특히 인지능력 검사 항목은 실제로 많은 분들이 처음 받아보는 테스트라서 내가 그동안 감으로만 운전했구나 하고 새삼 느끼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교육은 어떻게 신청하고 받을 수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도로교통공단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교육을 예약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고객센터 1577-1120 전화 후에 오프라인 교육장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선택하신 방식에 따라 오프라인 교육장에 직접 가시거나 집에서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온라인 교육을 받으면 됩니다. 교육 시간은 약 2시간 내외로 비교적 짧고 교육 이수 후에는 이수 확인증이 발급됩니다. 이 확인증을 통해 보험사에 제출하면 할인 혜택이 적용되는 겁니다. 보험 할인 적용에 필요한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동차 보험 계약자가 만 65세 이상일 것, 개인 소유 차량이고 교육 이수 후에 1년 이내에 보험에 가입하거나 갱신해야 할 것. 위 조건들을 충족하면 주요 손해보험사에서 5% 정도 보험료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보험사로는 다음과 같은 곳들이 있습니다. 삼성화재, 현대해상, KB손해보험, 메리츠화재, 하나손해보험, 롯데손해보험, MG손해보험, 캐롯손해보험 등 각 보험사마다 명칭은 다를 수 있지만 공통적으로 고령 운전자의 교육 이수 여부를 확인한 후 보험료를 할인해주는 제도입니다. 주의할 점은 교육 이수 시점과 보험 갱신 시점이 맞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유효기간이 만료된 확인증은 효력이 없을 수 있으니 꼭 갱신 전에 교육을 알려주세요. 고령 운전자로서 아직 운전을 계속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자동차 보험료도 아끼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제도를 꼭 활용해 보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고령 운전자의 치매 선별검사 절차와 실제 면허 갱신 흐름, 그리고 준비물까지 꼼꼼하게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75세 이상 운전자는 반드시 이 과정을 거쳐야 하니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세요. 먼저 75세 이상 운전자가 면허를 갱신하려면 치매 선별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이 검사는 세 가지 방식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받을 수 있습니다. 치매 안심센터 방문하기. 전국 어디에나 있는 지역 치매 안심센터에서 무료로 검사가 가능합니다. 1899-9988로 문의전화 걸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선별검사 결과지를 발급해 줍니다. 두 번째는 병원 또는 의원에서 검사하기. 개인 병의 의원에서도 검사가 가능합니다. 단 검사 후 반드시 결과지 수령해서 갱신 시에 제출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검사하기. 선별진단 검사가 현장에서 바로 가능하며 별도의 예약 없이 가능하지만 대기시간이 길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해서 검사를 완료한 후에 검사 결과지를 지참하고 정식 갱신 절차로 넘어가야 합니다. 다음은 면허 갱신 절차 흐름입니다. 먼저 교육 예약 및 이수를 실시합니다. 도로교통공단 홈페이지 또는 1577-1120 고객센터를 통해서 예약하고 온라인, 오프라인 교육 중에서 선택하시며 교육 수료 후에 이수 확인증을 발급받습니다. 두 번째는 치매 검사입니다. 위에서 설명한 세 가지 방법 중 하나로 선별검사 받으시고 결과지는 반드시 출력하거나 지참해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갱신 신청입니다. 가까운 운전면허 시험장 또는 경찰서 민원실을 방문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고, 단 온라인 신청은 고령자나 특수면허 보유자는 불가하니 현장 신청이 필수입니다. 이때 갖춰야 할 준비물은 아래와 같습니다. 기존 운전면허증, 여권용 증명사진 한두 장, 건강검진 결과지, 치매검사 결과지, 그리고 수수료 최대 21,000원 정도 예상됩니다. 사진은 규격이 맞지 않으면 접수가 거부될 수 있으니 반드시 최근 6개월 이내에 촬영한 규격에 맞는 사진을 준비하세요. 온라인으로 신청한 경우라도 운전면허증 수령은 직접 방문 수령 원칙입니다. 집으로 배송되지 않으니 이 점도 꼭 기억해 주세요. 여기서 잠깐, 운전면허증에는 모바일 운전면허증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2025년 이후부터 모바일 면허증 사용이 더 확대될 예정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갱신 시 모바일 발급도 함께 신청하시면 편리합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65세 이상은 교통안전 교육 자율 참여하시고 보험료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고요. 75세 이상이시면 교통안전 교육과 치매 검사가 의무적으로 해야 하며 이수 후에는 면허 갱신이 가능합니다. 모든 연령에 해당하는 내용은 본인의 생일 기준 전후 6개월 갱신 가능하게 적용이 될 예정이며 갱신 시기를 미루게 되면 과태료 부과 또는 면허 취소 위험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외에 궁금한 점이 있거나 이해하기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도로교통공단 민원콜센터 1577-1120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까다롭고 복잡한 운전면허 갱신하기. 하지만 제대로 알고 준비하면 시간도 아끼고 돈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실수 없이 갱신하는 법 앞으로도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복남이었습니다.